첫 번째 가볼까요? 결국 폐지가 답인가? 자, 지난해 구월 직장 내 괴롭힘으로 스스로 세상을 떠났다는 의혹을 받는 고 오요안나 엠비씨 전 기상캐스터. 아, 어느새 벌써 일주기가 됐더라고요.
네, 바로 어제가 고 오요안나 기상캐스터의 일주기였습니다. 지난해 구월 스스로 생을 마감한 고 오요안나 엠비씨 전 기상캐스터 모두 기억하실 텐데요. 지난 일월 고인의 휴대전화에서 원고지 열일곱 장 분량의 유서가 발견되면서 고인이 생을 마감하기 전 직장 내 괴롭힘에 시달렸다는 의혹이 제기됐었습니다. 바로 어제가 고 오요안나 씨의 사망 일주기였는데요. 시기를 맞춰서 엠비씨 기상캐스터들이 검은 옷을 입고 방송을 하면서 논란이 다시 불거졌습니다. 애도의 의미로 풀이가 되는데 이현승과 금채림 기상캐스터는 검은색 옷을, 김가영 기상캐스터는 남색 옷을 입고 날씨를 전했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 논란 이후에 고용노동부는 고인을 괴롭힌 가해자를 한 명으로 특정했고 엠비씨가 이 가해자로 지목당한 기상캐스터와 계약을 해지한 상태입니다. 그 외에 김가영, 이현승 등의 기상캐스터들과는 재계약을 맺었고요. 유족 역시 계약을 해지한 기상캐스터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한 상태입니다.
자, 뭐 고인의 모친은 지금 엠비씨 앞에서 팔 일째 단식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유족의 마음에 들만한 조치는 없었던 모양인 것 같더라고요.
네, 뭐 좀 특별한 소식이 있기는 합니다. 엠비씨가 이 오요안나 전 기상캐스터의 일 주년에 맞춰서 프리랜서 기상캐스터의 제도를 폐지하겠다. 그리고 기상기후 전문가 제도를 신설해서 정규직으로 채용하겠다라고 밝혔어요. 그러니까 이 기상기후 전문가는 취재, 출연, 콘텐츠 제작 뭐 이렇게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유족층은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럼 현재 일하고 있는 기상캐스터들이 이 공채 경쟁에서 떨어지면 해고당하는 거냐라고 하셨고요. 고인의 노동자성을 전혀 인정하지 않는 것이고 고인을 두 번 죽이는 행위다라고 반발했습니다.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다음 이어가죠. 절대 건들지 마라. 자, 어느 남녀의 메신저 대화 내용이 온라인에서 한창 논란입니다. 사진 만나보시죠. 자, 식사 중인 여성에게 에, 밥 맛있게 먹고 연락해. 어, 썸남 썸녀인가요? 자, 그런데 대뜸 남친 사귈 생각 없어? 어. 아, 반응을 보니 여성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자, 그런데 점점 선을 넘는 남성. 에, 스킨십 해보고 싶지 않아? 어, 뭐해? 뭐 입고 자? 에, 잠옷 사진까지 찍어서 보내줘.
아, 양 변호사님, 딱 봐도 변태 같은데 말이죠.
아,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저 그 변태 같다고 표현한 남성의 상대 여성이 초등학생 여학생입니다.
네?
이게 지금 여자 초등학생 절대 건드리지 마라는 제목으로 커뮤니티에 올라와서 논란이 되고 있는 글인데요. 보신 것처럼 뭐 밥 먹었냐, 뭐 하고 있느냐로 시작을 해서 남자친구 사귈 생각은 없냐, 스킨십은 궁금하지 않냐라고 하다 급기야는 잘 때 뭐 입고 자냐고 말을 걸면서 잠옷 사진, 셀카, 발바닥 사진을 찍어서 보내달라고 요구까지 했다라고 합니다.
와우. 자, 초등생에게 저런 음담패설을 늘어놓는 저 남자놈 왠지 성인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완전 성인입니다. 그리고 부모에게 발각이 된 상황이고요. 이게 범죄가 됩니다. 성폭력 처벌 특례법상의 통신매체 음란, 그 이용 음란죄가 해당이 되고요. 사실은 이걸로 구약식 처분을 받아왔는데 사백만 원 처분을 받았는데 요 인증사진을 또 본인이 올렸다고 하네요. 올리니까 더 충격적인 게 성범죄자가 되면 어떤 기분이냐라고 누리꾼이 질문을 하니까 반성을 하지 않습니다. 언젠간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다. 나도 주체가 안 될 정도로 폭주 중이었다. 이런 식으로 답도 했다고 합니다.
아유, 자, 다음 이어가죠. 여기 이상한 거 보이죠? 자, 어느 식당에서 벌어진 황당한 사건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자, 식당을 찾은 손님들 바로 그때 툭! 보셨죠? 지나가던 직원과 부딪힌 여성, 떨어진 휴대폰을 직원이 저렇게 주워줍니다. 자, 여성은 휴대폰을 쭉 빤히 보더니 친구한테 어, 예, 하은아, 이거 좀 이상하지? 직원에게 어, 지금 제, 어, 지금 제 폰 망가뜨렸죠? 자, 그렇게 식사 내내 여성은 휴대폰을 만지작 만지작. 자, 그러더니 어머머머, 봐봐, 이상하잖아. 이상하잖아, 이거 여기. 자, 그렇게 하다가 결국 밖으로 어, 대화를 하러 지금 나갑니다. 자, 잔뜩 화가 난 여성. 어, 짜증 지대로다. 아줌마 때문이라고요. 아, 됐고, 나 일일이 신고할 거야. 자, 직원이 어깨를 붙잡는 순간 어머, 나 지금 폭행한 거? 어머, 이 아줌마 진짜 뭐하자. 자, 계속해서 실랑이를 하고 있는데요. 어, 폰이 좀 많이 부서진, 부서졌나 봐요.
얼마나 많이 부서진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육안으로 그렇게 심하게 부서지진 않은 것 같습니다. 바로 그제 경기도 안산의 한 칼국수집에서 일어난 일이고요. 근무를 하던 제보자가 직접 겪은 일을 전해왔습니다. 점심시간에 젊은 여성 손님 다섯 명이 식당에 왔다고 해요. 그중에 한 명이 서빙을 하던 제보자와 부딪히면서 여성의 휴대전화가 저렇게 바닥에 떨어졌고요. 제보자가 곧바로 휴대전화를 주워서 이제 상태를 확인했을 때는 멀쩡해 보였대요. 그래서 그걸 확인하고 돌려드렸습니다. 어, 그런데 휴대전화를 받아간 여성이 일 분 정도 있다가 액정이 잘못됐다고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카메라를 켰을 때 사진 끝쪽에 아주 작은 빨간 점이 생겼다는 건데요. 어, 아주 작은 빨간 점 혹시 보이시나요?
어, 제보자가 월요일에 보험사에 물어보고 처리를 하겠다 이렇게 대처를 했더니 여성이 지금 당장 보상을 하라고 요구를 해오더랍니다. 그런데 제보자가 어, 확인을 하기 위해서 휴대전화 떨어뜨리기 전에 찍은 사진도 보여달라고 또 제, 여성에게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확인을 했더니 이전에 찍은 사진들에도 빨간 점이 똑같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요, 박 변호사님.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전에 있던 점 아니냐고 했더니까 여성이 아니라고 하고, 아니 밥 먹는데 밥맛 떨어지게 왜 이러냐고 하면서 두 사람이 밖으로 나갔다고 합니다. 밖으로 나가서 이 여성이 경찰에 신고하겠다라고 이제 이동을 하는데 아마 제보자가 좀 붙잡았던 것 같아요. 붙잡으니까 너 폭행 아니냐, 이거 폭행 이걸로 다시 신고하겠다라고 그렇게 또 얘기를 했다라고 하고요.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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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결국 여성들의 이 여성의 친구들이 밖으로 나옵니다. 나와서 아 이거 원래 있던 점 같다, 씨씨티비 같은 거 확인해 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또 폭행도 아니다 이렇게 중재를 했다고 합니다.
예, 어. 어, 네네네.
제보자는 근데 이, 이 여성이 사과도 하지 않고 떠나버리고 이랬기 때문에 만약에 계속적으로 고소하고 이렇게 난리를 친다면 본인도 무고나 업무방해죄로 쌍방 맞고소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잘 모르겠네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사연으로 가보죠. 파티와 인사는 별개입니다. 자, 집단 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서 제보해 주신 사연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결혼 십오 년 차 사십 대 여성입니다. 아들 사랑 시어머니는 결혼 초부터 아들을 뺏어갔다며 저를 좀 싫어하셨는데요. 남편이 외동아들이자 장남이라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면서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그래도 결혼하고 한 십 년쯤 됐을 때부턴 시어머니도 제게 마음을 여셨는지 종종 연락드리면 뭐 고맙다, 딸들보다 며느리가 낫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던 중 시어머니 생신날 문제가 터졌습니다. 시어머니 생신날이 월요일이라서 저희 식구는 이틀 전인 토요일에 다 같이 모여서 생신 축하 파티를 했는데요. 외식도 하고 케이크도 불고 용돈도 드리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월요일 생신 당일이 됐습니다. 이날은 또 연락드리기가 애매해서 그냥 넘어갔는데요. 그런데 그날 밤에 시아버지께 전화가 와서는 아니 너네는 어머니 생신에 연락 한 통 없느냐면서 화를 내시는 겁니다. 아니, 제가 토요일에 축하해드리지 않았냐고 하니까 시어머니는 그래도 당일에 전화 한 통은 해야지 그게 어렵냐, 다른 애들은 다 했다고 하시는 거예요. 결국 그날 연락을 안 드렸다는 이유로 시어머니가 잔뜩 삐지셔서 이 주 동안 저희 연락도 안 받으시고 시댁에 찾아간다고 해도 오지 말라고 하십니다. 분명 생신이라고 신경 써서 다 준비하고 축하도 해드렸는데 당일에 연락 한 통 안 했다고 이렇게 화내실 일인가요? 그동안 시어머니 마음에 들려고 무던히 노력해왔지만 아무리 해도 저를 싫어하는 마음이 바뀌지 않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저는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타임 육천여 분의 우리 가족 여러분들 채팅창에 오엑스로 함께 참여해보시죠. 먼저 사연자 며느리입니다. 아니 어머님, 진짜 이건 좀, 아, 평일날 모일 수는 없으니까 주말에 모여서 외식도 모시고 케이크도 풀어드리고 아, 용돈도 드린 거잖아요. 저희도 어, 최대치로 할 만큼 했잖아요. 물론 생신 당일에도 연락을 드렸으면 더 좋았겠지만 아, 안 그랬다고 해도 이 주 동안 연락을 씹으실 정도의 잘못은 저희가 한 것 같지 않아요. 어, 너무 좀 유치하다, 동그라미. <laughs> 아, 이거 혹시 사전에 뭐 이렇게 아, 박 교수님만 빼고 뭐 어떻게 담합을 하셨었나요? 아, 좋습니다. 다음 시어머니입니다. 어머머머, 얘 말하는 것 좀 봐. 역시 어, 애미 너는 잘못한 게 없다 이거지? 예, 지난 토요일에 했던 건 생일 파티. 내 생일은 그 이틀 뒤 월요일이었어. 어, 내가 생일 선물 두 번 달라든 가족 모임은 가족 모임이고 생일 축하 인사는 전화 한 통이면 되는 걸 갖다가 어? 파티했으니까 땡하고 치워버리겠다는 게냐? 아이고, 얘 성의하고는 쭈쭈 넥스입니다. 아, 일단 박 변호사님부터.
이건 인식 차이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좀 젊은 며느리 이 세대하고 부모님, 지금 시어머니 세대하고 차이점이 있죠. 이 파티라는 건 파티지만 또 생일은 또 그날이기 때문에 그날 축하 사실 전화 안 하고 문자 메시지만 보내도 참 되는 거거든요. 그게 사실은 더 큰 거예요. 파티도 파티지만 아마 그런 것들 때문에 조금 오해가 된 것 같거든요. 이것 때문에 뭐 갑자기 미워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또 다만 또 이 주간 연락 안 했다는 건 조금 과하긴 과한데 어쨌든 간에 그걸 이해하시면 관계를 좀 더 좋게 하도록 노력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양 변호사님.
그래요. 뭐 시어머니 좀 과하셨죠. 이 주 동안 연락 안 하신 건. 그리고 지금 사연 보내신 분도 너무 애 많이 쓰셨고 고생도 많으셨고 잘 하셨는데 문제는 그렇게 오랜 시간을 그렇게 시어머니 마음을 다잡기 위해서 노력을 하신 것 치고는 시어머니가 어떤 스타일인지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혹시 제 걱정이 드는 게 본인은 참 잘한다고 하는데 시어머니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뭔지를 모르신 채로 일방적으로 한쪽에 그냥 호의를 베푸셨던 건 아닌가. 그래서 마음 어는 데까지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렸던 건 아닌지 정말 안타깝지만 한 번만 더 시어머니가 어떤 걸 좋아하시는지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예.
아, 그렇군요. 자, 김하나 아나운서.
아, 저도 좀 비슷한 생각을 했던 게 그 시어머니가 일전에도 좀 예민하신 구석이 있는 분이신 것 같아요.
음.
그렇다 보니까 좀 더 신경 써서 맞춰드리고 잘 챙겨야 되는 그런 시어머니의 유형이라고 <laughs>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좀 더 신경을 써서.
아, 지금 김하나 아나운서 시어머님들이 방송 보고 계실 텐데.
<laughs> 저희 시어머님은 제가 연락을 안 드린 적도 없고 저희 시어머님도 사실 연락에 좀 무심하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랑은 좀 상황이 다르긴 한데 어쨌든 시어머니의 유형이 그러하니 좀 더 신경을 쓰는 게 며느리로서는 좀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길이 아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렇군요, 교수님.
네. 네, 저는 조금 이 부분 생각이 좀 오늘 달라요.
궁금합니다.
그 예를 들면 시어머니께서 뭐 정말로 좀 까칠하시고 아니면 며느리를 진짜 미워하셔가지고 시어머니한테 맞춰야 되는 케이스가 물론 있죠. 그리고 당일날 전화 드렸으면 훨씬 훨씬 더 좋았겠죠. 근데 지금 시어머니께서 뭐라 그러셨냐면은 남편이 외동아들이고 장남이라 아들, 아들을 뺏긴 것 같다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그러니까 그 약간 시기에 아들을 뺏긴 시기의 마음이 있는데 그 시기의 마음이라는 것은 사실 굉장히 강력한 불붙는 마음 같은 거라서 아무리 이 존재가 노력한다고 잘 바뀌지 않아요.
오,
이 존재가 착하게 대하든 못되게 대하든 짝삭하게 대하든 그냥 그 존재 자체가 미웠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며느리도 제가 정말 한다고 하는데 결국 미우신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며느리는 전 최선을 다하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시어머니께서 바뀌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며느리께서 해주실 수 있는 제일 좋은 건 남편한테 조금 더 시어머니한테 신경 쓰게. 남편이 그날 전화했으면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전화 안 했어도 화 안 내셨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넌 내 아들한테 사준 장난감에 불과해. 뭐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올가미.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요?
가족 여러분들 사실 대부분이 시어머니보다는 며느리의 편을 많이 들어주고 계세요. 어, 한슬기슬기님, 나도 시어머니지만 호강이 변기 넘쳤네요 라고 <laughs> 해주셔서 이 댓글이 제일 기억에 남고요. 그리고 별빛 가득 최은짐님께서도 생일 챙기러 갔다 왔으면 됐지 바쁜 며느리 뭐라 하지 마라 라고 하셨어요.
그렇군요.